따라서 이 복음으로, 오늘 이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그러면서 이 복음으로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로마서가 이제 그 어제 시작한 것 같은데 오늘 말씀을 전하면 끝으로 로마서를 이제 마감하게 되겠습니다만은, 로마서의 시작도 복음이고 끝도 복음으로 끝, 끝을 맺고 있다. 글을 쓸 때 제일 어려운 게 그 첫 장이 제일 어렵고 또 그 다음에 어려운 게 마지막 장이 어렵습니다. 어떻게 글을 쓰기 시작할 것인가로 시작해서 글을 어떻게 마감할 것인가. 근데 로마서의 시작도 복음이고 끝도 복음입니다. 바울이 그러므로 로마서를 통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처음도 복음이고 끝도 복음이다. 사도 바울에게 복음이 없어서 그 참 어려운 그 인생을 이렇게 살았는데, 오늘도 우리에게 복음이 없으면 우리의 인생이 그 피곤하고 힘들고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복음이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에도 읽다 보면 시작이 나의 복음이 나의 복음과 그러면서 나에게 주신 복음, 내게 복음, 이 얘기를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데, 복음이 사실은 나에게 복음이 돼야 됩니다. 남의 복음이 아니라 내 복음, 내게 기쁨을 주신 복음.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수가성 여인이 그 목이 마른 인생을 살다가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면서 생수를 마시게 되고, 그 기쁨이 너무 이렇게 기뻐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복음을 이렇게 받게 됐다. 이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남에게 주시는 게 아니고 내게 주시는 거기 때문에 오늘도 그 복음 안에서 복음으로 사는 우리 귀한 성광교회 성도들, 또 온라인으로 설교를 지금 듣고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이 될 수 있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로마서 말씀을 이렇게 닫으면서 내게 복음이 있나? 또 내게 복음이 되었었나? 또 그리고 그 복음이 내게 지금도 복음의 효력을 발휘하고 있나? 그러면서 첫째도 복음이고 둘째도 복음이고 셋째도 복음이고, 우리는 아주 복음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복음이 이렇게 확실하고 분명하게 드러나기 위해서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종교라고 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뭔가를 믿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뭔가를 믿고 있는 것도 수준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게 가장 최고의 수준, 더 이상의 높은 게 없습니다. 가장 좋은, 우리가 포도주가 있듯이 가장 수준이 높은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우리가 지금 복음으로 사는 거고, 신앙의 수준이 아주 이게 그 등급이 있는데 가장 등급이 떨어지는 그 등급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믿는 하나님을 제외하고는 다 우리가 우상을 그 숭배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데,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의 차이가 뭐냐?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이 신앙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새롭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동력이 되지만, 그 수준이 낮은 등급의 그런 신앙을 가지면 특징이 한 가지인데 죄를 져도 죄를 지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뭐 다른 종교를 폄하할 생각은 없지만 혹시 들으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예. 한 번이라도 가서 내가 원하는 거를 이렇게 달라고 요구할 때 들어줄 것 같아서 가서 엎드려 가지고 열심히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있지만은, 한 번이라도 내가 뭔가 잘못할 때 잘못하는 거를 지적받아 본 일이지 않은 겁니다. 오늘 우리가 잘못한 거를 잘못했다고 지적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 타종교를 이렇게 잘 보면, 그리고 또 거기에 수준이 떨어지는 이렇게 종교를 보면 절대 그 죄를 져도 책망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은혜가 은혜가 안 되는 겁니다. 왜 복음이 복음되고 은혜가 은혜되냐면, 야, 내 죄 무게가 이렇게 무거운데 이렇게 무거운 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결론, 해결할 길이 없네. 예? 해답은 내가 죽어야만 죄값을 이렇게 그 상쇄할 수 있는데 어떻게 내가 그거를 해결할 수 있냐는 겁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죽어요? 내가 죽음으로써 내 죄를 그냥 대속합니까? 어, 뭐 그러면은 뭐 좋겠지만 그거는 최상의 길, 좋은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죽어야만이 예를 들면 죄값이 해결될 것 같은데, 우리가 아는 대로 지금 조두순이라고 하는 참 입에다 올리기도 어려운 사람이 출소를 하게 됐는데, 사람들의 마음 같아서는 영원히 그냥 가다 두고 못 나오게 하면 좋겠는데 죄값을 다 지불하니까 그냥 나온 거예요. 나왔는데 대한민국 국민 중에 어떤 사람도 안 반겨. 옆에 와서 사는 것도 그냥 무슨, 예? 전염병이 옆에 온 것처럼 아주 그 싫어합니다. 얼마나 참 그 사는 게 힘들고 어렵겠어요. 예? 대통령 경호하듯이 옆, 옆에다가 초소를 만들어줬다고 하는데 스물네 시간 당신을 감시하, 감시하겠다는 얘기인 거죠. 예, 경호도 아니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초소를 만든 게 아니고 불안에 떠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참 들어가 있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나와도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살면 그렇게 사는 게 재밌겠어요? 오늘 우리가 그러므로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 속에서 있는데 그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는 그 동안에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쁨입니다. 죄를 짓는 사람은 기쁨이 없어요. 죄를 해결하면 뭐가 찾아오냐? 기쁨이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살던 동네가 뭐냐면 에덴이에요. 에덴. 그 이름하여 기쁨의 동산입니다. 그게 기쁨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에, 에덴이란 동산을 이렇게 마련해 가지고 에덴이란 동산에 살게 하셨다는 의미가 뭐냐면 기쁨이 없는 인간에게 기쁨의 동산에 들어가서 기쁨을 이제 그 누리면서 살아라. 그래서 기쁨의 동산에 넣어줬는데 우리가 지금 기쁨의 동산에 있는 줄 아십니까? 쫓겨났잖아요. 예? 쫓겨났다는 의미가 뭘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까? 기쁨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기 전에는 우리가 기쁨이 있었는데 죄를 짓고 난 다음에는 기쁨을 잃어버리게 됐다는 겁니다. 잃어버리고도 잃어버린 줄 몰라. 뭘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고. 수가성 여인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 빨리 깨달은 것 같아요. 왜 이것도 해봤는데 기쁨이 없고 저것도 해봤는데 기쁨이 없고, 이야. 그런데 예수님을 이렇게 그러다가 우연 같은 필연으로 그 야곱의 우물가에서 만나서 그 잃어버린 기쁨을 되찾고 너무 기뻐서, 내가 그래서 복음이 내 안에 정말 이렇게 나에게 복음으로 다가오게 되면 나도 복음이지만 남에게도 복음이 된다. 할렐루야. 그래요. 복음은 내게도 복음이지만 사실은 남에게도 복음인 거다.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바울이 마지막으로 이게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뭐를 얘기하려고 그럴까? 그러다가 첫째는 감추었다가 라는 말씀. 복음이 이렇게 감춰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 복음이 이렇게 숨겨져 있다가 복음이 드러났다. 그러니까 복음이 감춰져 있다가 복음이 드러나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도 복음이 이렇게 땅에 감추어진 그 씨앗처럼 보이지 않는 사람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감추어진 보화가 이렇게 밭을 갈던 그 농부가 땅 속에 있는 보화를 발견하고 얼른 갖다 묻어버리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전 재산을 걸어 걸고 그 밭을 샀다. 왜 그 전 재산을 걸고 그 밭을 샀냐 하면 밭의 소유주가 밭에 있는 보화도 가질 수 있는 게 당시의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도 무슨 얘기하다가 땅 속에 있는 게 우리가 발견하면 우리 거냐 그랬더니 어떤 분이 아니다 그러더라. 땅 속에 있는 건 전부 국가 거다. 혹시 땅을 파다가 기름이 터졌다. 예, 얼마나 좋겠어요. 내 거 되면 대박 나는데 땅 속을 이렇게 어떻게 파다가 기름이 유전이 터졌다 그래도 우리 거 아니래요. 그냥 국가 거래. 땅 속에 있는 거. 땅을 파다가 황금 덩어리가 막 나왔다. 예, 내 거 아니래요. 국가 거래. 이야, 땅 속에 있는 건 그냥 파가지고 나오면. 그러니까 국가로부터 채굴권을 얻어야만 내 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 산을 그 이렇게 파가지고 혹시 금덩어리가 나오면은 내 거, 예, 하겠습니다. 허가해 주세요. 어, 그래, 허가. 그 채굴 허가라고 그래요. 그 속에서 나오는 건 다 네 거 해. 그 대신 세금은 잘 바쳐야 된다. 그래서 팠는데 나오면 대박 나는 거고 안 나오면 쪽박 차는 거예요. 예. 그래서 광맥이라고 해서 막 파지 않습니까? 오늘 땅 속에 감춰진 보화처럼 우리 주님이 이렇게 감춰져 있다가 드러나게 됐다. 할렐루야.
오늘 구약시대 때 살던 사람들은요, 구약 읽어보세요. 예수님에 관한 얘기가 나오나? 안 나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안 계셨냐? 아, 계시죠. 성막이 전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감추어진 보화 같아서 잘 읽으면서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제사도 다 예수님에 관해서, 구약의 모든 물건도 다 예수님에 관해서, 성막에 있는 줄 하나 못 하나까지도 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의미와 뜻을 우리가 알고 구약을 읽으면 구구절절 그 구약의 율법 속에서도 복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런 뜻을 모르고 구약을 읽으면 구약에는 예수님은 없고 예수님은 신약에만 있는 것 같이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예수님은 구약에도 계셨고 신약에도 계셨습니다. 율법이 우리를 복음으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라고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을 우리가 잘 이렇게 받게 되면 저절로 그냥 예수님에게 복음으로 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죄인인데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러면 예수님이 보이는 거죠. 오늘 우리가 죄의 문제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므로 복음으로 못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없이는 복음이 복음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 내가 뭐 이 정도 죄를 진 것 같고 뭐 그런 걸 갖고 그러냐고 우리가 아직 죄를 잘 모르는 겁니다. 진짜 복음으로, 복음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거 깨달아 순종할 수 있길 주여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따라 믿어 순종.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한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복음이 우리를 견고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견고하게 하는 이 복음을 믿어서 순종하라는 겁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은 순종한다는 거고, 순종한다고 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 그러면서 말을 안 들어, 불순종해, 안 믿는 거죠. 사람들은 믿으면 반드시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왜 안 따라가냐? 못 믿으니까 안 따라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야, 나도 저길 가면 되겠다 생각하면 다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왜 안 따라가죠? 못 믿으니까. 우리가 두 갈래 길에 딱 갈라졌는데 이 길로 가야 돼? 아니야, 이 길로 가야 돼? 여러분이 어느 길로 갈 것 같아요? 믿는 쪽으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두 길 다 못 믿잖아요? 그럼 못 가고 서 있는 겁니다. 인간은 믿는 쪽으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다 자기를 믿으래. 나를 믿고, 예? 나를 믿으라. 왜?
그 옛날 전래동화가인데 썩은 동아줄이라고 했었는데 그 자꾸 올라가다가 뚝 끊어지면요 그냥 떨어져 죽는 겁니다. 튼튼한 줄은 안 끊어져요. 오늘 우리는 복음으로 무장된 줄을 붙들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복음을 주셨다는 겁니다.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아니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있는 겁니다. 앞에서도 얘기 나왔잖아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에게만 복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이 복음이 아니야. 복음을 이방인에게 주신 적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주셨다고. 오늘날도 또 그런 그 복음을 제한적으로 내게만 줬다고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복음이 제한적으로 주셨다고 하는 얘기는 이해가 안 돼요. 복음은 누구에게든지 주셨는데 문제는 그 복음을 믿어서 순종하느냐 결단해야 되는 거죠. 들었으면 또 우리가 좋은 말씀이면 복음이면 믿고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살 길이 있고 그것이 내 인생을 견고하게 만들어 주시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말씀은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복음이 무엇이 복음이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하는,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신다고 하는 거가 복음인 겁니다. 복음이 뭐냐? 그러고 결론을 맺어야 되잖아요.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나의 죄의 문제를 아주 그냥 깔끔하게 해결해 주셨다고, 그걸 믿으면 죄인이 의인된다고. 죄인이 의인되는 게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을 받고 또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 중에 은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 왜 그러냐 그러고 대답하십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조금 있다가 기도하실 텐데 하나님 그러면 대답 안 하시는데, 하나님 느껴지지 않는데, 그거는 내가 조금 이렇게 센서가 둔해가지고 그런 거지, 내가 둔해갖고 하나님이 계신지, 하나님이 나를 지금 찾아오셨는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지 몰라도 그냥 믿으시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 왜 그러냐 그런, 예, 그랬다고 믿어요. 내가 하나님 그러면 왜 그러냐 그러고, 하나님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게 아니라 아주 가까이, 예, 내가 예를 들면 손 잡는 게 아니라 손 잡는 것보다 더 가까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뭘, 뭐 어디 계셔요? 어디 우리 안에 이렇게 가까이 와 계신 예수님이 왜 안 느껴지냐는 겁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멀리 계신 게 아닙니다. 아주 가까이. 그러면 하나님 그러면 내가 여기 있다. 하나님 그러면 왜 그러냐? 하나님 걱정이 많습니다. 하나님 내가 해결해 줄게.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인생에 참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들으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복음은 그 문제 해결이다. 근데 정말 문제 해결입니다. 우리는 그냥 오, 수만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오늘도 무거운 짐을 들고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는데 그냥 다 이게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해결할 줄로 믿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주님이 더 좋은 것으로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가 끝났는데 어제부터 계속 하루 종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못 찾아서 보통 이 정도 되면 로마서가 끝나기 전에 다음에는 어디를 합니다. 그리고 예고편을 해야 되는데 아유, 오늘 새벽까지도 아직 답이 안 나왔습니다. 뭐 하나님이 내일 새벽까지는 어디를 해야 될지 이게 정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기대하시라. 이게 뜸을 많이 들이는 건요, 그 하나님이 좋은 걸. 아, 이 세상에 육십육 권 중에 어디를 해야 되는지 빨리 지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아, 죄송한 얘기인데 로마서가 끝났는데 아직 지정을 못 받았습니다. 아, 그, 그거 뭐 아무거나, 아무데나 탁 펴갖고 할 것 같으면요 얼마나 쉬워요. 근데 아직 계시가 안 내려왔습니다. 어디를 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데 아직 그 로마서를 다음에 해야 될 곳을.
옛날 같으면 그냥 고린도서를 그냥 가면 되는데 고린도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예, 뜸을 들이는 거는 좋은 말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새벽에 오시면 시작하는 첫 번째 말씀을 듣게 될 건데 예, 기대하시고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내일 이제 새벽부터는 새로운 또 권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또 한동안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실 텐데 또 거기에는 거기에 나름대로의 큰 은혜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로마서를 어제 시작한 것 같은데 로마서를 마감했습니다. 마감되는 복음으로 시작해서 복음으로 마감된 로마서를 보면서 오늘도 내게 주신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